Green eighteen. Green nineteen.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시즌 NFL 플레이오프 팀들 혹은 플레이오프에 나갈 것 같은 팀들의 상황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보려 합니다. 자, 우선 이번 편에서는 에이에프씨 이야기를 좀 중점적으로 해보죠. 첫 번째 말할 팀은 바로 캔자스시티 칩스입니다. 전년도 슈퍼볼 진출팀이자 전전년도 슈퍼볼 우승팀인 캔자스시티 칩스는 올해 초에 굉장히 부진했는데요. 이런 부진이 언제 있었냐는 듯 지난 십 주간 팔 승 일 패를 거두면서 엄청나게 기세를 끌어올렸습니다. 올해 이 팀의 부진에 대해서는 이미 한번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와 지금의 온도차를 비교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팀의 사실 공격 쪽의 부진은 스탯적으로 보면 더 드러나긴 해요. 좀 스탯적으로 제가 좀 더 보충을 드릴게요. 지난해 칩스의 공격력이 얼마나 폭발적이었냐면 이십 점 이하의 득점을 한 경기가 정규 시즌에 단 한 경기에 불과했는데 올해는 십일 주차에 다섯 경기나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순에 팀의 공격이 안 풀릴 때 오히려 좀 의외로 팀의 중심을 잡아준 건 팀의 약점으로 치부되던 수비였어요. 명수비 코치 스패그놀라는 크리스 존스란 걸출한 lineman을 외곽에 놨다가 이 시도가 실패함을 깔끔하게 인정을 하고 안쪽 포지션으로 다시 집어넣고 이선 수비진 간의 소통 능력을 좀 많이 강조를 하면서 팀의 공격이 안 풀리던 육 주부터 십육 주차까지 무려 열 개의 경기 동안 단 두 경기만 이십 점 이상의 실점을 기록하는 등 그 외에는 전부 이십 점 밑으로 막아냈습니다. 여튼 이러한 여파로 칩스는 지금 다시 한번 에이에프씨 일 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팬들의 입장에서는 패트릭 마홈즈가 짤짤이 패스를 좀 장착하면서 잔잔바리 패스로 좀 템포를 끌어올리는 법을 숙지해 가고 있다는 점, 이를 바탕으로 십사 주차부터 칩스의 공격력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 현재 십사 주차 이후에는 사십팔 점, 삼십사 점, 삼십육 점, 삼십일 점으로 공격력이 대단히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수비가 든든하게 이러한 공격을 받쳐줄 수 있다는 게 좀 마홈즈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졌다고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호재로 보입니다. 스탯적으로 보자면 공격력 부분에서는 총 전진 야드 삼 위, 득점 사 위, 패싱 야드 이 위, 패싱 터치다운 사 위, 러싱 야드 십육 위, 러싱 야드 십삼 위로 전 분야에서 공격력이 대단히 뛰어난데요. 특히나 뭐 당연한 말이지만 마홈즈를 중심으로 한 패싱 게임의 엄청난 공격력과 그거를 받쳐줄 보조무기로서의 러싱 게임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결정력 부분에서는 세 번째 다운 갱신 성공률이 오십일 점 팔 퍼센트로 리그 전체 일 위고 공격 측에서 비교적 약점이라고 항상 언급되어 온 레드 존 성공률도 육십 점 구 퍼센트로 십사 위의 성적이죠. 수비적으로도 허용 야드는 이십육 위지만 실점이 십삼 위로 중요한 순간 단단하게 막아주는 걸 알 수 있고 허용 야드는 리그 십칠 위, 허용 패스는 이십팔 위로 역시나 이 팀의 이선 수비진이 상대적으로 약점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서드 다운, 레드 존 성공률 모두 각각 십사 위, 십육 위여서 중요한 순간에 상대의 공격을 막아주는 능력은 평균 정도의 수비임을 좀 이 스탯을 통해 알 수 있고, 어, 하지만 동시에 턴오버가 리그 오 위라는 점에서 볼 수 있듯이 이 팀의 종합적인 전체적인 밸런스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적당한 정도의 수비, 특히나 실점을 최소화하는 수비, 그리고 공격팀의 기회를 더 주는 턴오버 결정력이 굉장히 뛰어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주요 스타들을 한번 좀 말씀드리자면 현 NFL 기준 최고 기량의 쿼터백이라고 할 수 있는 패트릭 마홈즈, 그리고 패트릭 마홈즈의 쌍두마차 현 NFL 최고의 deep threat, 그러니까 최강의 스피드 스타이자 최강의 장거리 루트 리시버인 타이릭 힐, 그리고 현 NFL 최고의 캐치형 tight end이자 중단거리의 왕인 트래비스 켈시가 있고요. 공격 측에서는 이외에 올란도 브라운이라는 O-lineman이 프로볼에 뽑혔습니다. 지난 시즌 칩스는 너무나도 약한 O-line 때문에 슈퍼볼에서 굉장히 크게 호되게 혼났는데요. 이를 만회하기 위해 야심차게 데리고 온 올란도 브라운이 여러 초반에 좀 부진을 이겨내고 팀에 적응을 하면서 쿼터백 보호 스탯에서 칩스가 팀 성적 십일 위로 상당히 조전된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수비 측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 안쪽으로 포지션을 다시 변경하면서 대단한 활약을 보이고 있는 크리스 존스라는 선수, 그리고 이선 수비수에서 공의 위치에 대한 본능적인 감각은 현재 리그 최고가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는 허니베처 타이런 매튜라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칩스는 스케줄상 차저스라든가 벵걸스라든가 패커스라든가 여러 강팀들을 여러 번 상대하면서 수비적인 측면에서 아주 훌륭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스탯과 실적이 보여주듯 평균 정도의 수비에 턴오버가 많은 수비 능력, 거기다 어쩌면 커리어 최악의 폼이었던 마홈즈의 공격력이 저점을 찍은 후 계속 올라오고 있다는 게 이번 시즌 또 한 번 왕좌를 노려볼 만한 생각도 들긴 합니다. 다음은 테네시 타이탄즈입니다. 하드코어 코치의 대명사 중 하나로 불리는 tough guy 마이크 브레이블이 감독이 된 이후로 타이탄즈는 언제나 플레이오프 진출하는 팀이었는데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해놨습니다. 올해 오프시즌에 훌리오 존스라는 거물 리시버, 물론 나이는 좀 들었어요. 하지만 한 시대를 풍미한 리시버 훌리오 존스를 안 그래도 강력한 공격진 로스터에 추가하면서 많은 이들이 굉장히 큰 기대를 했는데요. 이 팀 전략과 필승 공식의 가장 중요한 선수인 러닝백 데릭 헨리가 팔 주차 부상으로 빠지면서 정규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 많은 팬들이 절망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브레이블 특유의 좀 끈끈한 조직력, 굉장히 하드코어한 팀 구성, 뭐 이러한 거를 필두로 올해도 팀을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시켰는데요. 특히나 올해 오 할 승률 이상의 팀들이 연거푸 있던 육에서 구 주차 일정, 그러니까 빌스, 칩스, 콜츠, 램즈 일정을 모두 승리로 이끌어가면서 본인들의 클래스를 제대로 보여줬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브레이블 코치의 우직함과 좀 기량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시즌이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팀의 스타일이자 전술의 주축인 러닝백 데릭 헨리가 부상을 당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 타이탄즈에 대한 기대를 저버렸고 어, 팀의 정체성 자체를 완전히 바꿔야 하는 건 아니냐, 뭐 패싱 게임을 위주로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등등 여러 의문점과 의혹이 있었지만 우직한 러닝과 강한 수비라는 정말 상남자스러운 팀 정체성을 지켜내면서 플레이오프 자리를 차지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콜츠전과 같이 필요한 순간에는 패스로도 얼마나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지 보여줄 수 있음을 증명하기도 했어요. 스탯적으로 보면 이러한 모습이 굉장히 잘 드러나요. 총 전진야드는 십칠 위에 득점은 십오 위로 어, 평균 정도 수준의 공격력 스탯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 특히나 passing 전진야드는 리그 이십칠 위는 굉장히 하위권이에요. 반면에 rushing stat은 리그 삼 위입니다. 데릭 헨리가 없었음에도 말이죠. 강한 rushing을 가진 팀들이 대부분 그러하듯 red zone 성공률도 십 위로 굉장히 준수하고 서드 다운 성공률도 팔 위로 전체적인 공격력 stat 대비 득점이 필요하거나 갱신이 필요한 결정적인 순간에 굉장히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걱정이었던 수비에도 실점 기준 리그 육 위, 허용야드 총 십이 위에 마찬가지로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특히나 허용 야드에서는, 특히나 허용 rushing 야드에서 리그 이 위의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히려 약점은 passing 허용 쪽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passing 허용 야드가 리그 이십삼 위거든요. 특히나 결정력이 아주 좋은데 서드 다운은 칠 위, 레드 존도 칠 위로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이 굉장히 뛰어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모로 좀 압도적인 초강팀의 모습은 아니지만 좀 악으로 깡으로 치열하게 한 경기 한 경기 붙고 적들을 이겨내면서 자신들의 조직력을 크게 강화한 팀이라고 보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를 증명하듯이 프로볼에 뽑힌 선수도 케빈 바이어드라는 이선 수비수 뿐이었어요. 상대적으로 약세였던 타이탄즈의 passing 수비가 그나마 이 정도로까지 버텼던 건 이 선수의 슈퍼플레이 덕분이기도 했죠. 여하튼 플레이오프를 대비해 테네시 타이탄즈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데릭 헨리가 곧 돌아온다는 겁니다. 손쉬운 승리가 아닌 한 판 한 판 모두 치열한 혈투 끝에 승리했기에 팀 내부의 조직력이 아주 끈끈한 상황에서 팀의 기둥이자 중심인 실제로 킹이란 별명을 가진 데릭 킹 헨리가 돌아오면 이 팀이 정말 올해야말로 일 야드 차로 못 이뤘던 그 꿈을 이룰 수도 있다는 생각을 들게끔 하곤 합니다. 다음은 신시내티 벵갈즈입니다. 사실 올해 가장 예상 외의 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몇 년간 리그의 가장 약팀 중 하나로 뽑혀온 모두의 무시를 받던 팀이 바로 신시내티 벵갈스입니다. 심지어 작년엔 사 승 십일 패 일 무의 팀이 올해는 십 승 육 패로 디비전 일 위를 거머쥔 팀이 된 건데요. 그야말로 명품 쿼터백, 그리고 뭘 해야 할지 정확히 아는 감독과 프론트진이 팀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에이에프씨 북부, 그러니까 에이에프씨 노스는 사실 몇 년간 죽음의 조 일 순위에 뽑히는 디비전이었는데요. 올해도 무려 세 개의 팀이 오 승 이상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뭐 레이븐스, 스틸러스와 같은 네임드 강팀들, 그리고 선수진만으로는 슈퍼볼급이라는 브라운스가 있는 디비전에서 그 누구도 기대하지 않던 디비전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스탯 쪽으로 한번 볼게요. 스탯적인 측면에서 총 전진야드는 구 위, 득점은 오 위로 리그 상위권 공격력에 특히나 쿼터백 조 버로우를 위시한 passing 공격은 칠 위로 굉장히 준수한 편에 듭니다. rushing도 비록 이십이 위로 상위권은 아니지만 passing 공격을 극대화하기 위한 보조 공격으로서의 가치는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쿼터백 조 버로우를 중심으로 그 휘하의 리시버 러닝백진은 조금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종합 세트로 보았을 때 리그 최고라고 해도 모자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성공한 패스 중 공이 공중에 있던 거리, 즉 롱패스율도 리그 사 위로 대단히 높은 수준에 패스가 성공한 후 리시버들이 달린 거리도 리그 이 위로 이 팀의 패스 관련 스탯이 굉장히 좀 저평가됐다고 해야 되나? 의외로 좀 한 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말인즉슨 돌려 말하자면 쿼터백의 롱패스 능력이 대단히 뛰어난 데다가 패스가 완성된 후에도 플레이를 빅 플레이로 연장시킬 정도의 리시버진이 뛰어나다라는 뜻이긴 하거든요. 수비로 보았을 때는 뉴올리언스에서 오프시즌에 업어온 트레이 헨드릭슨이 쿼터백 압박 부문에서 전체 선수 중 top 오 안에 들면서 무지막지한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수비 스탯은 허용야드 십팔 위, 실점 십칠 위, 턴오버도 십구 위로 좀 평이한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 종합을 해보면 수비적으로는 평균 정도의 팀의 공격력은 상위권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스탯이라고 생각되는 서드 다운과 레드 존 성공률이 수비와 마찬가지로 좀 공격 부문에서 십구, 십육 위로 좀 평이한 게 좀 걸리긴 해요. 이 팀이 그럼에도 사실 이렇게 좀 다소 여러 부분에서 평이함에도 포스트 시즌의 일 위로, 그러니까 디비전 일 위로 진출했었던 가장 이유는 기세를 타면 그 누구보다 무서운 공격진 때문입니다. 아까도 잠깐 말했지만 쿼터백 조 버로우는 톰 브레이디 혹은 조 몬타나의 재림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한 순간에 굉장히 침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레드 존 혹은 서드 다운보다 더 세부적인 경기가 달린 중요한 순간에 엄청난 차분함과 칼같은 판단력으로 빅 플레이를 연거푸 만들어내면서 중요한 순간에 팀을 승리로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그의 판단력을 보좌해줄 선수들이 바로 리그 최고라고도 할 수 있는 리시버 러닝백진인데요. 리시버진에서는 자마르 체이스, 티 히긴스, 타일러 보이드와 러닝백 조 믹슨입니다. 이들은 각각 돌아가면서 조버로의 최고의 무기가 되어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올해의 루키 자마르 체이스가 굉장히 주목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프리시즌에 공을 줄기차게 떨궈서 많은 이들의 우려가 있던 것과는 정반대로 대학 때 쿼터백인 조버로와 대학 리그를 제패한 호흡과 클래스를 보여주듯 올해 진짜 엔에프엘에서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캐치당 야드는 리그 일 위, 총 캐치 야드는 천사백이십구 야드로 리그 사 위, 터치다운은 열세 개로 리그 이 위로 현 시점 쿼터백 리시버 듀오로 잡았을 때 리그 최고 하나가 이 둘이다라고 해도 모자랄 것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시에 러닝백인 조 믹슨 또한 프로볼에 뽑히면서 패싱 게임만 너무 신경 쓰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팀 자체가 스탯적으로 보았을 때는 압도적인 강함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동시에 하위권에 위치한 스탯이 하나도 없다는 점을 굉장히 큰 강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핵심 선수들이 전부 어려서인지 이 팀만큼 기세를 타면 공격력이 무서운 팀이 없다는 점, 어린 나이와는 다르게 팀의 가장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쿼터백 조 버로우가 위기의 상황에 오히려 더 침착하게 플레이하고 슈퍼 플레이를 연거푸 해냈다는 점이 이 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게 합니다.
다음은 버팔로 빌스입니다. 버팔로 빌스 역시나 최근 몇 년간 플레이오프에 꾸준히 출근 도장을 찍던 팀인데요. 빌스의 경우 stat적으로 정말 뛰어난 상황입니다. 총 야드는 오 위, 총 득점 삼 위, passing 야드 십 위, rushing 야드 육 위에 third down conversion은 사 위에 red zone 성공률은 구 위로 stat적인 부분에서 거의 모든 분야에서 top 텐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중심에는 바로 리그 최고의 tier 쿼터백으로 거듭난 조시 알렌이 있습니다. passing 야드에서 칠 위를 기록하며 대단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 선수가 진정으로 대단한 점은 rushing 게임에서도 상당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rushing 야드가 칠백 야드로 팀 내 일 위 러닝백에 비해 단 팔십이 야드 모자르고 리그에선 이십팔 위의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게 조시 알렌인데요. 즉 좀 다르게 보면 내 팀의 러닝백보다 더 뛰어난 러닝 퍼포먼스를 passing 칠 위인 선수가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수비적으로도 이 팀은 대단히 stat이 좋은데요. 허용 야드 일 위에 실점 이 위, 턴오버 삼 위, red zone 수비율은 오 위, third down 수비율은 이 위로 여러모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공수 양쪽에서 stat적으로는 리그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반박할 말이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팀이 묘하게 불안한 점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강팀을 상대로 조금 저조한 결과 때문이에요. 현재 십 승 육 패인 시점에서 오 할 이상의 팀들을 상대한 적은 총 여덟 번 있는데요. 이 여덟 판 동안 성적이 사 승 사 패로 뭐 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stat만큼 압도했냐 라고 보면 또 그건 또 아닌 상황이거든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조시 알렌에 대한 의존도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팀의 에이스 리시버인 스테판 딕스는 작년에 천오백 야드 백이십칠 캐치로 리그 최고의 리시버에 논의될 정도의 활약을 보인 반면 올해는 이에 비해 천백사십사 야드에 구십사 캐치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 팀의 주축 러닝백이 천 야드도 기록하고 있지 못할 정도로 조시 알렌을 제외한 rushing 게임이 풀리고 있지 않습니다. 조시 알렌의 stat을 보면 전년 대비해 패스 정확도와 턴오버인 측면에서 패스 정확도는 육십구에서 육십사로 하락, 턴오버는 열 개에서 열다섯 개로 증가한 모습을 보이면서 다소 하락을 했는데요. 의존도가 커짐에 따라 big play 시도가 늘어서 그런 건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하곤 합니다. 여튼 여러 면으로 볼 수 있어요. 이 팀 자체가 되게 복합적인 평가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의 패배 중에 한 경기를 제외하거나 한 공격권 이상의 차이, 그러니까 팔 점 차 이상으로 진 경기가 없다는 점, 공수 양면에서 stat 부분으로 정말 리그 최상급의 압도적인 stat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동시에 조시 알렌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커서 강팀 상대로 묘하게 한 끗 차로 계속 패배를 하고 있다는 점, 그 압도적인 stat만큼 강팀 상대로는 보여주고 있지 못하는 점 등 여러 좀 복합적인 평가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빌스 자체가 플레이오프에 좀 꾸준히 진출한 강팀인 만큼 맥더못 감독이 좀 팀을 궤도에 올릴 거라는 기대감도 분명히 크긴 합니다.